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평화를 빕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확산으로 온 나라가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지요. 하루빨리 이 위기를 극복하고 소중한 일상으로 돌아가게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또 환자들에게는 치유의 은총을, 이를 막기 위해 온 힘을 쏟고 있는 정부 당국과 의료진에게는 힘을 주시길 저희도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모두 힘내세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삼월 오일 사순 제일 주간 목요일 마태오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청하는 이는 받고 찾는 이는 얻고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너희 가운데 아들이 빵을 청하는데 돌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생선을 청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너희가 악해도 자녀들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야 당신께 청하는 이들에게 좋은 것을 얼마나 더 많이 주시겠느냐? 그러므로 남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너희도 남에게 해주어라. 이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다.
아들이 아무리 청해도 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들이 바라는 대로 그대로 해주려니 아버지로서 차마 해줄 수 없는 것이 있을 테니까요. 청하고 찾고 두드리는 이는 먼저 그 바람이 진정 자신의 내면 깊은 데서 오는 것인지, 또 그 바람은 선한 것인지, 최소한 악하지는 않은지 의문을 던져보아야 합니다. 하느님 앞에 온전히 진실한 자신으로 서 있기란 간단치 않아 보입니다. 진짜 나를, 그리고 나의 바람을 발견하고 청하고 찾고 두드리기까지 헛갈리게 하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거짓 뉴스들이 넘쳐납니다. 이런 혼탁한 세상에서 사람이 사람을, 사람이 하느님을, 사람이 다른 생명을 진실하게 대면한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요. 그 안에서도 선하고 진실한 바람으로 청하고 찾고 두드리기까지 우리를 기다려주시는 하느님께 감사드릴 뿐입니다.
하느님께 청하는 나의 바람은 진실합니까? 의정부 교구 최재영 세례자 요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